안녕하세요, 신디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페이퍼 마리오 종이접기킹 10번째 시간이죠. 저희가 어제 단풍산으로 왔어요. 자, 지금부터 물의 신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단풍산이라 그런지 완전 빨갛고 멋진데요. 아, 이거 없다. 조금 이따가 해야 돼. 아이고. 어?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어떻게 찾았어? 나무 이런 거 잘 두드리면서 가야 돼. 됐다. 우와. 뭘까요? 물의 신전, 밤송이 계곡. 일단은 물의 신전으로 가볼게요. 폭탄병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싸워! 오랜만에 대결입니다. 적을 정렬시켜라. 정렬 성공! 부추로. 아하. 해머. 아, 해머가 없네요. 계속. 해머로. 나이스. 나이스 하니까 안 없어졌어. 하드. 야. 아, 이제 아이들이 힘이 세요. 다시. 반짝 부추. 오케이. 배틀 성공. 여기도 메꾸고.
물의 신전. 물의 신전에서는 물을 관장하는 신수를 모시고 있습니다. 자, 저장하고요. 안 돼! 안 돼! 어? 물의 신전 도착! 이제 드디어 물의 신수님을 만날 수 있겠어요. 어? 여기가 입구 맞나요? 어? 어? 마리오씨, 저한테 느낌이 딱 왔어요. 이거 양쪽 스위치를 같이 눌러야 하는 거 아닌가요? 생각해보니 저는 하늘에 떠 있어서 스위치를 못 누르네요. 포탄병씨, 저 대신 좀 부탁드릴게요. 헉, 없잖아? 아니, 먼저 와 있는 줄 알았는데 왜 없는 거예요? 설마 아직도 노란 풀밭에서 헤매고 있는 건가요? 포탄병씨가 없으면 신전에 못 들어가는데. 아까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맞아. 우리 노란 풀숲에서 지나올 때 그때 포탄병씨가 없었죠? 아, 일로는 못 가는구나. 아, 포탄병씨 기다려요. 어떡해, 어떡해. 거기 있었나 봐. 아, 먼저 간 줄 알았는데 일단 저장하고요. 포탄병씨 어딨어요? 무사한 거. 아주 작고 귀여운 집이에요. 읽기. 물의 신수님의 사당. 어? 아, 여기로 가는구나. 와, 파이어 플라워. 어딨지? 포탄병씨. 오, 뭐야. 환기기. 다행이다, 살았어요. 오, 고마워. 와, 맥서바트. 와, 이제 HP가 75가 됐어요.
오! 뭐야. 이런 길이 있었어. 아니, 근데 우리 포탄병 씨는 어디로 갔을까? 포탄병 씨 대체 어디 계세요? 왠지 이상한 데서 느긋하게 기다릴 것 같아요. 그러게. 여긴 뭐지? 여기 있었다. 휴식광장. 그렇구나. 그쪽도 그 친구를 기다리는 중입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친구는 좋은 거죠. 아니, 포탄병씨 이런 데 계셨어요? 진짜로 미아가 되셨던 건가요? 아, 형님이랑 올리비아 씨 꼭 언젠간 다시 만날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laughs> 헤이, 친구를 다시 만나서 다행이네. 나도 여기서 친구들과 재밌고 신나는 통조림 파티를 할 거라고. 통조림 파티? 너무 재밌겠어요. 안 되지, 우리 물의 신수님을 만나러 가기로 했잖아요. 포탄병 씨도 빨리 따라오세요. 알겠습니다. 재밌게 놀아요. 오, 휴식. 아, 상쾌해. 아, 재밌고 신나는 통조림 파티. 빨리 친구들이 왔으면 좋겠어. 그래, 우리는 이제 물의 신전으로 가볼게. 길을 가기 전에 저장. 이제 폭탄병도 찾았고. 슝슝. 오, 뭐야. 오, 새로운 만남입니다. 종이 인형은 아니니까 나쁜 녀석은 아닐 겁니다. 아니야, 나쁜 녀석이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폭탄병입니다. 어라? 배달병씨야! 폭탄병씨 안 돼요. 그건 종이거인이에요.
우와! 폭탄병은 어떻게 떨어졌지? 내가 얼른 물리치고 따라갈게. 오케이. 폭탄병씨! 점프! 밤송이 계곡으로 떨어졌어요. 다리에서 뛰어내리다니 마리오 씨도 의외로 대담한 구석이 있으시네요. 폭탄병 씨는 어디 있는 거지? 언덕을 올라가다 보면 중간에 마주치겠죠? 자, 이제 언덕을 올라가기 전에 그치, 텅텅들을 메꾸면서 갈게요. 텅텅들도 잘 메꿔야 미션이 성공. 오! 와, 보석이에요! 단단한 나무 상자. 오, 이제 올라가 볼까요? 어? 저게 뭔가요? 뭔가 동그란 게 대굴대굴 굴러오고 있어요. 포탄병씨예요. 이렇게 금방 발견하다니 운이 좋았네요. 포탄병씨! 이거 말고! 뭐야. 안 돼! 밤송이잖아. 오! 오, 너무 많이 온대. 지금이야! 아니야! <laughs> 맞으면 떨어지나봐요. 지금이야! 아, 지금이야! 우와! 오! 지금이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했어. 지금이야. 안 돼! 떨어져 버렸어요. 우와, 다리 위에. 밤송이를 맞지 않아야 될 텐데. 폭탄병치 기다려요. 우와! <laughs> 아, 어떡해. 민첩하게 가야 돼. 빠르게. 여기 들어가! 아, 들어가! 우와! <laughs> 왜 자꾸 맞는 거야? 나 폭탄병씨 구하러 온 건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옳지, 옳지, 됐어. 무서웠다. 자, 한번 들어갔고. 자, 두 개 내려오니까 이번에! 아! 거기가 아니었어. <laughs> 아, 생각보다 무지 어려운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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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살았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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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진짜. 살려줘요, 포탄병. 기다려. 내가 거기까지 올라갈 수가 없다, 지금. 아, 집중. 마리오씨, 집중해요. 마리오씨. <laughs> 마리오씨, 집중해요. 이게 무슨 일이고. <laughs> 아, 이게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우와! 얘네 왜 이렇게 밤송이 왜 이렇게 빠르냐? 이 밤송이 지나고 올라갈게요. 그렇지. 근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 자, 기다려봐, 다 왔는데! 잠시만. 힘내, 마리오. 미안하다. 자, 체력을 회복한 마리오씨. 우와! 아, 쌍밤송이 너무했다. 우와, 들어가. 우와, 안 돼, 안 돼. 우와, 안 돼. 아! 그래도 살았어요. 아, 네, 여기 올라가야 돼. 와, 여기는 어렵다. 예, 와, 이거 엄마랑 같이 해야 돼. <laughs> 아니야, 이건 엄마도 어려워. 아! 어머, 여기도 있다. 아, 다행이야. 우와, 이 군마 녀석!
진짜 싸우자. 아, 너무 많은데요? 키노피오 도와줘. 뭐야. Oh my. 정렬 실패했어요. 아, 어떡하지? 그래도 세 번은 하긴 하네. 다행이다. 적의 액션 가드! 가드! 등껍질 어택 가드! 오, 정렬 성공했어. 공격 배치. 띵, 띵, 똥, 똥. 굼바! 점프! Excellent! 오! 클리어했어요. 와, 진짜 악당 굼바. 진짜 힘들었어. 하트! 오! 벽도 메꾸고요. 나 근데 오다가, 오, 다시 온다. 오. 여기다, 여기다. 살려줘요. <laughs> 아, 형님! 그리고 올리비아 씨! 설마 저 다리에서 뛰어내려서 저를 구하러 와준 건가? 흑, 두 분은 제 생명의 은인입니다. 좋은 추억이 생겼어. 아, 응, 잘 됐네요. 근데 포탄병 씨, 이제 무모한 짓은 하지 말아주세요. 아, 이거 미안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자, 그럼 빨리 이 위험한 곳에서 빠져나갑시다. 오, 열기. 보물을 발견했네요. 그럼 어떡해? 다시 점프해야 돼? 다시 올라가 볼게요. 멍청이가 없을 때. 더더더더더더더. 잘 따라와요. 포탄병씨. 오! 오! 우와! 저장, 저장. 깜짝 놀랐어. 여기 뒤에 성성이 있어. 성성 냅두고. 오! 오, 안 돼! 아! 우와, 뭐야. 악당 녀석들이다. 모르겠어. 응원! 아, 앞으로 밀면 되는 거였구나. 아, 어려웠다. 됐다! 정렬 성공! 아, 근데 해머가 너무 약해가지고. Excellent! 오! 오케이! 한 방에 됐어요. 짠! 아! 오, 나이스도 없어졌어. 마지막! 가시도리! 그레이트! 오케이! 성공! 아, 다행이에요. 형님! 아니, 마리오씨. 정신을 차리니까 또 폭탄병 씨가 없어졌어요. 아, 정말. 폭탄병 씨는 왜 이렇게 없어지는 걸 좋아하시죠? 진짜. 어디 가셨어? 응?
어디로 가신대요? 여기. 오, 하트. 오, 뭐. 아, 제가 내 길을 막고 있구나. 아. 오. 당기기. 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밤송이 때문에 아프진 않으셨나요? <laughs> 오, 다행히 미로 같은 길을 빠져나왔어요. 텅텅. 아, 근데 텅텅을 메꾸면서 용돈도 벌고. 오, 뭐야. 떨어져 버렸어. 아, 왜 그러지? 잘 안 보이나? 오, 여기 들어가자. 아! 이게 타이밍이 좀 늦었죠? 여기다. 우와. 저 위에 소리가 나는데, 잠깐만. 다시 일로 갈게. 아, 탕탕! 다 메꿨어. 저기 있는데? 어떻게 가야 되지? 일로 가면 안 되나? 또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빼기. 아, 단풍산으로 돌아와 버렸어요. <laughs> 다시 포탄병씨를 찾으러 가야 해요. 그지? 이제 문을 떼놨으니까. 이제 포탄병씨 내가 찾아줄게요. 아, 이쪽으로 못 내려가네. <laughs> 아, 여기서 어떻게 포탄병씨한테 가지?
여기. 폭탄병 씨가 어디 있는지는 봤는데 저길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 초록색. 토관. 그치? 아, 여기 있다, 토관. 아, 여기 있었어. 들어가기. 오! 내가 밟았어. 나 힘 진짜 세졌다. 폭탄병! <laughs> 폭탄병씨, 그만 굴러다니세요. 아, 정말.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으아! 적을 정렬시켜라. 오! 아이고, 아이고. 세 번째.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어떻게 모르겠어. 아, 다행히 역시 키노피오들이 도와주니까 수월해졌어요, 정렬이. 그치? 오! Excellent! 아, 폭탄병씨 자고 있어요? 흠냐, 흠냐. 나비야? 자고 있잖아. 마리오씨. 좀 불쌍하긴 하지만 폭탄병씨를 깨울까요? 깨워야지. <laughs> 응? 아, 형님, 길을 잃어서 당황했는데 문 앞에 지름길이 보였지 말입니다. 그래서 저 먼저 왔습니다. 같이 가야지 그래도. 이제 포탄병씨 찾기 놀이는 그만해도 되는 거죠? 이제 정말로 물의 신전에 갈 수 있겠어요. 맞습니다. 빨리 물의 신전으로 가는 겁니다. 나비. 아, 이렇게 단풍산의 매력을 또 확인했네요. 오! 도망도망. 자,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폭탄병씨가 <laughs> 너무 많이 사라지는 바람에 이번 화는 폭탄병을 찾아라였네요. 다음번에는 이제 정말 물의 신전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럼 안녕.